하나 둘셋 짝! 됐어 갑시다 아, 녹화 시작했음 아, 슈퍼맨 이름이 아티스트 팀오 히이고 딱끝 히이고 따끝 <laughs> 네. 네. 눈코입이 없 코랑 입이 가려 없는데 왜와 네. 네. 밖에 이삿집 센터 왔나 봐 개시끄러움 이삿소리 좀안나게 해라. 아, 나 뜨거운 커피도 있거든. 뜨거운 커피는 그, 마셔야겠다. 오늘 방송 시작할 때 뜨거운 커피, 차가운 커피 하나씩 두개 가지고 시작 <laughs> 방에 들어올 때두개 가지고 들어왔어. 어, 저기 뭐야? 저 차가운 커피는 저기 뭐야? 그집 근처 커피, 커피숍에서 산 거고, 뜨거운 커피는 제가 직접 갈아서 내렸습니다. 아, 어, 마음에 드니고 맛있음. 카페인 중독. 카페인이 몸에 안받으면 늙은거라던데 늙은 늙은건가? <laughs> 늙은건가 그러면 큰일났네 오우 쉣쉣예 네, 도시남이 아니고 지금 거의 막 그거임 뭐랄까 에티오피아 커피농장에서 커피 시음하는 느낌임 지금 <laughs> 에티오피아 커피농장에서 커피 시음하는 흑인된 느낌임 어딱그 느낌 어. <laughs> 아, 뮤트한 뮤트해달라고 다음 다음 방어 때 할게 그러면 뮤트는 사랑이지 뭐가 아재야 Hey hey Ben, o 어나 밴디 아니구나 미친 나 부르는 줄 알고 따라갈 뻔했네. You, C4. 아, C4. 아, yep, yeah. go g <laughs> 아, 신났어 신났어. 미트 미트. 고임이 고임이. Yeah. 10 seconds left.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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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We can do it. Yeah. 5 seconds lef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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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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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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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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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Oh shit. What's tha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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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laughs> 없는 줄 알았는데 <laughs> 없는 줄 알았는데 있었네. 오 미친. 오케이 믿습니다룩님 죄송합니다 믿어서. <웃음> <웃음> 오케이. 오케이. 대체 오케이. 대체 오케이. 예. <laughs> <laughs> 개, 개 웃기네. 거기 적 없는 줄 알았는데 있었어. 어, 어. 카트라이더 PPD라고 혹시 유튜브에 검색하면 저번 저번 방송이 나온대요. 가서 싫어요 눌러요. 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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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지 말고 혹시 카트라이더 좋아하시면 저분 저분 유튜브 가보세요. 어 저기 뭐야 유튜브에서 저기 뭐야. 네 제가 홍보 도와드릴게요. 어, 홍보 도와드릴게요. 카트라이더 PPD라고 검색하면 2분 2분 동영상이 나온대요. 가서 싫어요 누르든지 좋아요 누르든지 그건 여러분이 하시는 거고. 어. 아, 난, 나, 친절하니까, 어. 하 <laughs> 아, 친, 친절하니까. 난 친절하니까. 아, 형 사랑이요? 어, 나는 그렇게 사랑하진 않아. 에, <laughs> 아, 반가워요, 만나, 만나서 반가워요. 아 사랑은 안 하고. 내 사랑은 오지, 한명 밖에 없지. 그건 바로, 여러, 아, 아니에요. 어. 어디 위로 가야되나, 아래로 가야되나? 아, 지하, 지하? 오, 우 h 하하 <laughs> Well done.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좋아, 할수 있어. 썬더 이 이름 뭐야? 썬더... 썬더 e r l 키썰 뭐야 저? 거 아, 썬더 키네 썬더 청키 러쉬러쉬 Yep, r 오케이, 러시. 란란 란. 러시를 날려 가 러시를 날려 가 야, 걔는 쟤는 나보다 진성 더 페인이다. 쟤는 그럼 200 레벨, 200몇 찍을 때까지 방송했다는 거 아니야? 어, 뒤에서 총알 나와 나오지만 난 그냥 간다. 에, 쫄았다. 총알 맞는 줄 알고. 차지 래트을 할게요. 오 장풍 뭐야? 오, 장풍 뭐임오개죠오리 방쪽에서쪼네나이아 나시아. Nice nice 마지막 한특 여기 다 h e l 어 뭐야? <laughs> 아이씨 더러운 핑차. 더러운 핑차 어택게 야야야. 다음와 n Nice. n nice, i nice. We did it. 개웃게오장풍도 <laughs> <laughs> 했습니다. <laughs> 뭐야, 그 글리칭 가능하냐고요? 나 글리칭 할 줄은 알지만 하질 않습니다. 글리칭, 아, 그거 뮤착이랬지. 아. 한디도 헤드, 헤드님 매니저를 다 만나 봤냐고요? 어, 매니저 중에 만나 봤던 분은 리뷰남 님. 끝. <laughs> 끝. 아, 어, 끝. <laughs> s e c u r e the room. 없음 없음. 아이사야나 나는 매니저는 내가 만나려고 하거든요. 만나고 싶은데 아니, 나도 올 생각이 없나봐요. 심무로 나도 나랑 놀기 싫나봐요. 심무로 t o drone has found t biohazard container. 여기 병못 가게 해놔야지. 마금 여기? 사람 여기다. 절대 위치제말 레디 투 액티 빨 라스트 는 여기다 아웃 플레이 열심히 했 는데 요즘 안하다니까좀있 좀 으신다. 너희 다리 를 내가 꼬셔야 되 <laughs> 지. 한국 어로 사육장. <laughs> 아 친절하다. 사육장님 여기인데. 이층 위험하다. Okay, okay, I done, I done. Run to you. Somebody, somebody down, somebody down. Run to you. Run to you. Holy shit, shit, shit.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Oh, 여기 어디? <laughs> 여기 어디임? <laughs> 여기 어디임? 뛰어내리고 났더니 어딘지 모르겠습 여기 근처에 소리나서 뛰어내린건데 사실? You enemy area. Leave now. Your has been <laughs> 이상하다 오늘 세트도 할거예요 칼리오패님 준비하세요 어 칼리오패님 게임해야죠 준비하세요 예. <laughs> 오케이. 런런런런아웃사이드 예. y o l l be e t e c t e o e i 헬로. 스 쉣. 뭐야. 어디야 어디. 뭐지? 컴퓨터에 짓야받아 무시 이거 부셔졌음. 내가 부신 이치미이치미이치미 아이브레이크, 아이브레이크, 아이브로. 나와서 오른쪽이라 는데고어디어디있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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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잘 만들었는데 시기가 안 좋았던 게임이랄까. 블랙스커드는 블리치 좀더 많이 했죠, 그쵸죠 음, 블리치 오케이. Hey, core. do you know Pikachu? I know. 오케이, I'm your Pikachu. 하하하. 내 피카츄 힘을 보여주지. 네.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오케이 피카츄 고고. 오케이. 피카 피카. 에, 그겸. 피카. 근다 피카 피카. 에이, 몰라. 그밥 먹고 애들 돌아오면요. 아. 지우 이름이 일본어로사토시였나 사토시. 사토시. 사토시 던 걸로 기억 하는데. Oh 이름이 사토시였을 거야. 사토시. 고우비 uh, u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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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피카슈. 헤이코어. 웨이. 웨이. 웨이 사토시. 오케이. 렛츠 고우. 오케이. 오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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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오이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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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어 i k a Enemy Pika! e 피카 m y Pika 에 i 미에 e 미 e m y p 피카 a e 오 e m y Enemy! Enemy Pika Pika! Pikachu is dead! Oh, fuck! <laughs> 여기다가 드론으로 혹을 해. 드론으로 6, 유... 어, 부상지원, 사달지원 다 먹었어. 뭐지? 피카츄 한 대가... 아, 뭐, 뭐야? 오이, k 오우, 뭐야? 왜 이렇게 멋있게 나왔어? 뭐지? 이거 어떻게 잡은 거 구경하고 싶다. 보자, 멋있게 나왔어. 와, 이거 찢어져 는 거야? 우와. 아포 레시 오, 미친. 뮤트 좋냐고요? 뮤트는 총알이 안 에임이 안 들려서 좋은 편이에요. 에임이 일자로 일자로 나와. 총알이